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기 출발합니다.
아, 오늘 뭐 주심 휘슬도 그 어느 때보다 박진감 넘치고요. 뭔가 엄청난 열기 속에서 좋은 경기 나올 것 같습니다.
깔끔하게 중원에서 막아냅니다. 콜 파머. 아, 부스케츠의 패스가 끊기기도 하는군요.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커트에 성공합니다. 상대가 빨리 올라올 뻔했는데요. 번뜩이는 공격수 수아레스. 바로 올려야죠.
자, 연결되나요?
헤딩으로 건네줍니다. 일, 아, 세게 시작하는데요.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첫 번째 슈팅이 골로 연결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아, 이런 페이스라면은 오늘 다득점도 가능할 분위기인데요.
패스 마스터 차비의 골입니다.
아,
당연히 슈팅도 마스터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차비 선수 뭐 패스도 잘하고 공격력도 정말 좋죠.
이제 경기를 재개하겠습니다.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부스케츠, 네이마르에게 공 건넵니다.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이 정도면 깃발 올라가죠. 너무 빨랐습니다. 웨슬리 포파나, 이동하는 쿠쿠렐리아. 엄청난 활동량을 보여주는 마르크 쿠쿠렐라 선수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상당히 민첩하고 또 체력.
슛! 뚫어냈습니다. 결국은 승부의 균형추를 맞춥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분위기가 바뀌네요.
정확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아주 깔끔한 골이군요.
아, 정말 이 슈팅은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참 깔끔하게 들어갔습니다. 야, 좋은 공간으로 들어가더니 결국 본인이 마무리를 해버리네요. 대단한 득점입니다.
하프라인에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일입니다.
자, 바로 크로스 가나요?
아, 막아냈어요. 골키퍼. 카이세도.
크리스토페 은쿤쿠. 자, 찬스입니다.
자, 마무리 잘해야 됩니다.
자, 아쉬워서 저희도 잠시 할 말을 잃었습니다.
네, 아, 이 중요한 찬스에서 마무리가 안 되네요.
자, 흐름 좋은데요.
아, 오늘 패스 연결 상당히 매끄러운데요.
조기회 잘 막아냈죠. 이 골키퍼 뚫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골! 네이마르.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로 나가겠습니다. 아주 멋진 골이군요.
자, 리바운드 된 볼인데 정말 기가 막히게 차 넣었습니다.
현재 스코어 이 대 일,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좋은 타이밍 태클. 자, 메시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미하일로 무드릭. 자, 파이널 서드 진입하나요?
네, 기회죠.
받아냅니다. 크로스 기회. 골키퍼가 그냥 잡아낼 수 있는 슈팅. 차비 받아줍니다. 차비는 경기가 끝난 뒤에 구십 퍼센트가 넘는 패스 성공률 수치를 보는 재미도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뭐 패스도 완벽하지만 압박과 수비 능력도 뛰어나서 실제 경기장에서 이 차비가 차지하는 영향력은 항상 기대 이상입니다.
결정적 기회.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 기술적으로 나왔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능력치인데요, 저 선수.
기가 막히게 감아찼습니다. 멋진 골이 터졌습니다.
아, 정말 기술적인 슈팅이 터졌습니다. 얼마나 연습을 했을까요?
삼 대 일 경기 재개됩니다. 리턴 동료에게 돌렸습니다.
네, 방향 전환이 필요하죠.
잡아놓고 슛! 골! 아, 이건 넣어줘야죠.
야, 네, 역시 저 선수 넣을 줄 알았어요.
대단합니다. 아, 크로스바 바로 아래로 살짝 들어갔습니다.
네, 아, 크로스바 맞을 것 같았는데요. 아주 절묘하게 들어갔습니다.
자, 오늘 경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삼 대 이입니다. 자, 추가 시간 대기심이 이 분을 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뭐 지연 시간이 거의 없었단 얘기예요.
좋은 기회, 슛! 아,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
이야, 정말 엄청난 득점 나왔습니다. 저게 지금 안 들어갈 것 같았던 슈팅인데 저게 들어가 버리네요.
아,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정말. 네.
오늘 막을 수 없군요. 오늘 경기의 두 번째 골입니다. 주심의 휘슬과 후반전 경기가 시작됩니다. 하프타임 정말 짧게 느껴졌어요.
그렇습니다. 자, 후반전에 임하는 선수들 경기장 나오면서부터 대화가 많았거든요.
네.
어떤 변화가 이루어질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공 잡는 조르디 알바. 알바 선수는 오늘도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지치지 않고 꾸준한 활약을 펼칩니다.
그렇습니다. 아, 나이가 들면서 스피드는 예전보다 조금 떨어졌지만 효율성을 터득하면서 더 좋은 풀백이 되고 있어요.
볼 뺏깁니다.
네, 저런 인터셉트 하나가 팀 분위기를 올려줄 수가 있습니다.
리턴 패스.
좋습니다. 침착하게 가야죠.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부스케츠인데요. 공을 잃어버립니다. 상대팀이 가져갑니다. 네이마르 움직입니다. 네투인데요. 태클로 공 가로챕니다. 자, 부스케츠. 어디로 튈지 모르는 수아레스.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또 한 번 득점합니다. 브라질의 새로운 황제 네이마르 해트트릭을 기록합니다. 오늘 경기 절정의 기량을 과시합니다. 해트트릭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man of the match는 거의 정해졌죠?
오늘 많은 골이 나오고 있긴 합니다만 일방적인 흐름입니다. 카이세도, 파머, 차비가 공을 만집니다. 움직이는 수아레스. 자, 차비 에르난데스. 키퍼 잘 막아냅니다. 좋은 기회. 만회골 기록합니다. 자, 이 득점으로 상황을 개선할 가능성을 조금은 찾았습니다. 대단히 영리한 골이군요. 아래쪽 코너로 차서 넣은 멋진 골입니다.
정말 대단한 골입니다. 딱 깔려서 그것도 구석 하단으로 잘 들어갔습니다. 야, 정말 칼날같이 예리한 슈팅이 꽂힙니다. 각이 충분치 않았거든요.
좋은 기회 들어갑니다. 루이스 수아레스. 또 한 번 실점합니다. 또 한 번 실점합니다. 수비 라인 완전히 정신줄을 놨습니다.
아, 멋진 추가골입니다. 승기를 완전히 굳히는데요.
오늘 경기 완전히 한쪽으로 기운 가운데 진행됩니다.
자, 올려줘야죠.
키퍼 팔을 쭉 뻗어서 잡아냅니다.
아, 대단합니다. 지금 세이브는 이 키퍼의 스페셜 영상에 꼭 들어갈 것 같은데요.
결정적 기회. 골키퍼 적절히 달려나와서 잡아냅니다. 카이세도 공격 기회를 다시 한번 가져옵니다. 잘 끝냈어요.
아, 좋았습니다. 위치 선정도 좋고 또 예측력도 상당히 좋았어요.
차비의 터치입니다. 문 앞으로 올립니다. 골키퍼 터치. 경기가 이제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 양팀 선수들 텐션이 모두 떨어져 있는 것 같은데 농구로 치면 garbage time 같은 거죠.
그렇습니다. 뭐 이미 기울어진 추죠. 네, 어, 경기 끝날 때까지 뭐 결과가 이미 예상이 됩니다.
차비 에르난데스. 자, 코너킥에 맞춰서 대형을 갖추고 있습니다. 미하일로 무드릭. 선수들 경기장에 모든 걸 쏟아. 이른 시간 아 세게 시작하는데요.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첫 번째 슈팅이 골로 연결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기분 좋...
슛! 아, 뚫어냈습니다. 결국은 승부의 균형추를 맞춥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분위기가 바뀌네요.
수비 따돌리는 조기회. 상대 공격수들이 상당히 까다로워할 골키퍼 골! 네이마르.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 나가겠습니다. 결정적 기회. 아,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 기술적으로 나왔습니다.
리턴 동료에게 돌렸습니다.
네, 방향 전환이 필요하죠.
잡아놓고 슛! 골! 아, 이건 넣어줘야죠.
야, 네, 역시 저 선수 넣을 줄 알았어요.
대단합니다. 좋은 기회 슛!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야, 저 보통 선수들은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또 한 번 득점합니다. 브라질의 조기회. 만회골, 만회골 기록합니다. 자, 이 득점으로 상황을 개선할 가능성을 조금은 찾았습니다.
좋은 기회 들어갑니다. 루이스 수아레스.